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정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 전통의 사주학, 또 전통의 궁합론, 또 모든 성명학, 우리 전통의 학문들을 익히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사주의 형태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이 사주의 형태는 어, 여러분뿐만 아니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케이스, 이 다섯 가지 케이스를 벗어나서 만들어진 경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다섯 가지 케이스를 벗어나서 다른 것들을 자꾸 격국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 자꾸 공부를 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사주 형태에서 굉장히 난감해 하시는 거예요. 사주 형태를 알고 보면 굉장히 단순합니다. 사주라는 거는 여덟 자 안에 드러나 있는 그 글자지만 어, 모든 사주들이 하나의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가 있을 거고요. 두 개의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가 있을 거고, 세 개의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가 있을 거고요. 네 개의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가 있을 거고, 다섯 개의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가 있을 거예요. 이 외에는 절대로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쓰고 있는 오행은 다섯 가지이기 때문에요. 그래서 오행이라는 것을 사주에 대입해서 만들어낸 것이 사주론이에요. 그렇다면 이 사주론은 다섯 가지 이 형태별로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이 다섯 가지 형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의 오행이나 두 개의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주들은 변격의 사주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. 사주라는 것은 원래 우리가 오행이라는 것을 쓰잖아, 그죠? 그렇다면 다섯 개가 골고루 퍼져 있어야지 정상인데, 이 다섯 개가 골고루 퍼져 있지 않고 어느 한쪽으로 확 몰려 있다든가 어느 한쪽의 기세가 너무 강하게 드러나 있어서 이 두 개가 몰려 있는 그런 케이스를 우리는 변형된 형태라 해서 변격의 케이스라고 하고요. 또 네 가지나 다섯 가지가 있는 케이스를 정격의 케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렇다면 세 가지의 경우는요, 후천운에 따라서 변격이 되기도 하고 정격이 되기도 하는 그런 케이스예요. 자, 간혹 보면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그러시겠죠. 변격은 나쁜 거 아니야? 아닙니다. 우리 사주학에서는 절대 이 선천적으로 미리 정해진 것이 좋고 나쁜 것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떤 것도 그 후천의 기세를 제대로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기세가 빛을 발하는 거고요. 절대로 본인 자체가 나쁜 것은 이 음양론에 정식으로 벗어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죠? 자, 이 다섯 가지 형태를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사주의 형태론에 관해서 공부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사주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미, 무진, 기미, 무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다 토로 되어 있죠.
자, 이런 형태를 우리 하나의 오행, 토로, 토라는 오행으로 만들어진 사주의 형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사주를 뭐라 그런다? 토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사주에서는 토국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또 성명학에서는 이거를 토전왕사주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주는 뭐예요? 변격의 사주다라는 거죠. 전왕사주, 성명학에서 나오는 전왕사주도 변격의 사주고요. 사주학에서 나오는 토국도 변격의 사주입니다. 이제 이해 가시겠죠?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진 오행. 또 이번에는요, 병인, 갑오, 갑오, 정묘예요. 여러분들이 아시지만 화와 목으로 만들어진 사주죠. 자, 목과 화로 만들어진 사주. 이러한 사주를 우리는 또 변격의 사주다라고 얘기합니다. 궁극적으로 목생화가 되기 때문에 화만 살아나는 그런 형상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사주는 화만 살아나겠죠. 그래서 이 사주에서 목은 사목이며 화는 생화예요. 그래서 이 생화의 기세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사주를 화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사주학에서는. 그리고 이 성명학에서는 조금 까다로운데요. 전왕사주가 맞아요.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화만 살아난다 그랬죠. 그런데 일간은 목이에요. 그래서 이 형상을 약전왕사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약한 전왕사주다라는 거죠. 만약에 바뀌어서 일간이 화라면 강전왕사주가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나와 두 개로 이루어진 사주, 이러한 사주를 우리는 변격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랍니다. 자, 다음으로요. 이 사주는 보면 경오, 경진, 경신, 신사로 돼 있어요. 화토금으로 돼 있죠. 이런 사주는 우리 세 개로 만들어진 사주, 이어진 사주 형상을 말하는데요. 이 사주 형상은 어떤 형상이 뒤에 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정격이 되기도 하고 변격이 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. 대운에서 예를 들어서 수수운이 온다든가 수목운이 온다든가 이렇게 돼버리면 정격이 되는 거고요. 또 대운에서 화토운이 온다든가 뭐 금, 토금운이 온다든가 뭐 이렇게 돼버리면 이거는 변격의 사주가 된다라는 거죠. 정격과 변격이 동시에 될 수 있는 형상이다라는 겁니다. 자, 다음으로요. 갑술, 임신, 갑진, 임신이에요. 자, 이 사주를 여러분들 보시면 뭐 하나가 없는 게 있죠. 화가 없죠. 그 외에 목, 수, 금, 토라는 기세는 잘 드러나 있죠. 그죠? 물론 순환이 잘 되는지 기세 균형이 맞는지는 판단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단 외적으로는 네 가지 오행이 드러나 있네. 그죠? 이렇게 네 가지 오행이 들어있는 사, 드러나 있는 사주 형상을 우리는 정격의 사주다라고 합니다. 이렇게 변격, 정격, 정격도 될 수 있고 변격도 될 수 있는 사주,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겁니다. 물론 다섯 가지 다 있는 사주가 있어요. 그건 제가 뺐는데요. 뺄, 뺄 수밖에 없었던 것이 다 있는 거는 당연히 정격이겠죠. 자, 변격과 정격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사주학에도 접근하실 수 있고 성명학에도 접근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하나의 오행으로 되어 있는 사주, 목 하나로 되어 있는 거 있겠죠. 목국. 화 하나로 되어 있는 거 있겠죠. 화국. 토 하나로 되어 있는 사주, 토국. 금 하나로 되어 있는 거 금국. 수 하나로 되어 있는 사주, 수국. 이렇게 되겠죠. 그렇다면 목화로 되어 있는 거, 화, 또 화토로 되어 있는 거, 또 토금으로 되어 있는 거, 또 금수로 되어 있는 거, 또 수목으로 되어 있는 거, 이렇게 있겠죠. 그죠? 자, 이런 형상들을 우리는 변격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요거보다 조금 더 까다로운 변격이 하나 더 있어요. 뭐냐면 우리 대립의 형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이런 형상입니다. 목토로 되어 있는 거, 또 화금으로 되어 있는 거, 또 토수로 되어 있는 거, 또 금화로 되어 있는 거, 이런 것들이 있고요. 또 목화금으로 되어 있는 거, 화토수로 되어 있는 거, 그 다음에 토금목으로 되어 있는 거, 그 다음에 금수화로 되어 있는 거, 그 다음에 수목토로 되어 있는 거, 요, 요렇게 마주보는 형상으로 되어 있는 대립의 사주라는 게 있어요. 왜냐하면 대립의 사주라는 거는 사주학에서 가장 극단적인 형상이기 때문에 좋을 때는 굉장히 좋고 나쁠 때는 굉장히 나쁜 형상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따로 이 시간을 마련해서 그 부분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. 여러분들에게 오늘 정격과 변격에 관한 사주의 형태에 관해서 이해, 이해를 시켜드렸는데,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관해서 혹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반드시 이해하셔야 사주학과 성명학에 접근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